안녕하세요. 표음한자 해례 부스 이백십사 자입니다. 한자의 자형을 어떻게 정확하게 쓰고 이해할 것인가? 이것이 해례입니다. 이번에는 나라국의 해례입니다. 나라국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라국은 직선상형, 곡선상형, 직선상형으로 분해됩니다. 표음 해례에서는 나라국은 직선상형과 곡선상형의 조합, 직선상형의 형태로 구성되고 국, 욱 등의 표음은 바늘에서 시작됩니다. 바늘. 따라서 선의구로서 직곡곡 바늘과 후의구로서 곡각선 기역의 조합으로 시작됩니다. 해례 과정입니다. 직직선과 곡각선의 조합의 광동, 장동, 익입니다. 익. 여기에 직직선이 직곡곡으로 변경되어 직곡곡과 곡각선이 조합에 광동, 장동, 윽의 반음이 됩니다. 윽의 반음. 여기에 후광이 되어 직곡곡과 곡각선이 조합에 후광 장동이 되어 욱이 됩니다. 욱. 여기에서 선단이 되어 욱이 됩니다. 여기에서 선단은 우상향으로 표현됩니다. 직접 해례입니다. 나라국이 있습니다. 해례된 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직직선이 조합이 되면 욱과 일의 조합은 욱으로 수렴됩니다. 따라서 직접 해례로서 나라국은 이 두 개의 조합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간접 해례입니다. 나라국이 있습니다. 여기 이것은 직직선과 곡각선의 조합의 후광, 선단, 약입니다. 약. 여기에 직곡곡, 광동, 바늘이 부과되어 약과 바늘이 조합은 욱으로 수렴됩니다. 따라서 간접 해례로서 나라국은 이 두 개의 조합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직곡곡 반을이 후광이 되면 을이 되고 여기에 선단이 되면 우가 됩니다. 그리고 기역이 부과되어 욱이 됩니다. 해례 제시입니다. 나라국이 있습니다. 직접 해례로서 이렇게 쓰던, 간접 해례로서 이렇게 쓰던 나라국은 이러한 형태로 써주어야 합니다. 즉 정확하게 한자를 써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는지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요? 표음한자 해례 부수 이백십사 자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